자, 이제 그 다음 내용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다음 내용을 진행할 건데, 이제 그 XML 형태의 데이터를 우리가 읽어왔으니까, 이제 JavaScript 형태의 데이터, 그러니까 JSON, JavaScript Object Notation 형태의 데이터를 읽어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공공 데이터를 뭐 회원가입해서 로그인까지 해보라고 했는데, 뭐 사실 여기 있는 거 신청해서 써도 되지만, 제일 쉽게 찾아서 쓸 수 있는 JSON 데이터는 로또 데이터죠. 어, 구글에다가 로또 에이피아이 검색을 합니다. 어, 로또 에이피아이라고 검색하면은 메뉴에 여기 블로그가 하나 나와요. 이 동행복권 요 사이트에서 그 에이피아이를 이렇게 좀 찾고 싶은데 여기서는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더라고요. 아마 여기서 이유는 모르겠지만 닫아놓은 것 같아요. 어, 혹시 여기서 차- 찾는 방법을 알게 되면 좀 알려주시고요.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앱이네, 앱. 그러니까 에이피아이가 이거 없어, 없어, 없어. 자, 그래서 그냥 블로그 맨 위에 있는, 그러니까 맨 위에 있는 블로그에 가보면은 요 링크가 있습니다. 요거 눌러보면은 URL 눌러보면은 이렇게 이제 나와요. 그래서 팔백육십일 회차 로또는 이천십구 년 구월 일 일 날 그 했고, 그 다음에 뭐 첫 번째 번호는, 아, 보너스 번호는 이십사 번이고, 그리고 첫 번째 번호는 십일. 그러니까 뭐 십일, 십칠, 십구 이렇게 되는 로또 번호네요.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뭐 천이십오 하면은 뭐 최신 회차 나올 거고, 천오십 하면은 이천 뭐 이십삼 년도 그러면은 나왔을려나? 오, 이렇게 뭐 오월달 어, fail이죠. 아직 없으니까. 그래서 칠월 십삼 일까지 어, 칠월 이십 일까지는 로또가 나왔고 천백삼십 회차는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이 값을 이용해서 이제 JSON 형태, 그러니까 JavaScript Object Notation, JavaScript의 객체 형태로 되어 있는 것도 이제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요. 어, 가지고 올 수가 있는데 이 JavaScript 형태의 데이터를 갖고 오기 위해서는 약간 선행돼야 되는 작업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뭐냐면 이 프로젝트, 일단 여기 Visual Studio 오셔서 Visual Studio로 오셔서 프로젝트 클릭해서 여기 보면은 NuGet 패키지 관리라고 보이시나요? NuGet 패키지 관리?
요거를 클릭을 합니다. 이거 중요한 거예요. 프로젝트에서 NuGet 패키지 관리. <clears throat> 단, 어, 참고로 얘기하면은 솔루션, 음, 그러니까 에스엘엔이죠. 을 통해 프로젝트를 실행할 때만 쓸 수 있어요. 어, 지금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몰라도 괜찮아요. 제가 보여줄 겁니다. 이 NuGet 패키지 관리에 가서 NuGet 패키지 관리에 가서 어, 프로젝트에서 NuGet 패키지 관리 클릭하면 이런 게 나옵니다. 그다음 여기 찾아보기 눌러보면요. 찾아보기 눌러보면은 여기 뭐 이상한 로켓가 하나 있어요. 로켓. 여기 찾아보기 누르면요. Newtonsoft 제이슨이라고 음, 요거 있습니다. 요 녀석을 설치를 합니다. 설치를 합니다. 적용. 앞서 이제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해줘야 돼요. 이걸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아까 무슨 얘기 했냐면 이게 뭐 솔루션 단위로 열어야지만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음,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그냥 편하게 한번 보세요. 이거는. 자, 요건 이제 솔루션 단위로 연 건데 이 솔루션 단위로 열었다는 소리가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부터 그냥 보시면 됩니다. 요 에스엘엔이죠. 에스엘엔. 얘를 통해서 열었다는 소리거든요. 어, 솔루션 단위로 했다는 게 이 에스엘엔을 통해서 열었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은 그 솔루션 단위로 여는 게 마- 여는 거 말고 다른 것도 있나요? 물어보실 수 있는데 뭐 이런 거죠. 이 특정한 프로젝트를 갖고 와서 어, 어디 딴 데다가 복사 붙여넣기 하고 어떤 특정한 프로젝트를 프로젝트만 갖고 온 거예요. 그럼 얘는 보면은 에스엘엔은 없고 에스엘엔은 없고 씨에스피알오제이만 있어요. 요거. 그래서 이걸로 실행하면은 근데 NuGet 패키지가 안 나와요.
자, 무슨 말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씨에스피알오제이 더블 클릭해도 그 프로젝트 실행되거든요. 어, 프로젝트가 실행이 돼요. 근데 이 프로젝트 단위로 요거를 열게 되면은 NuGet 패키지를 볼 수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프로젝트의 위에 가서 위에 가가지고 NuGet 패키지 관리 누르잖아요. NuGet 패키지 관리 누르면은 아무것도 안 나와요. 기다려도. 네, 아무것도 안 나오죠. NuGet 패키지 관리 눌러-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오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끄게 되면은 에스엘엔을 하나 만들 거냐, 만들 거냐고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저장해요. 음, 내가 원하는 위치에 이 SLN, 그러니까 솔루션 파일을 하나 만들고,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이 솔루션 파일로 이제 열어볼게요. 요 에스엘엔으로 열면, 그러니까 이 솔루션 단위로 열게 되면은 NuGet 패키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프로젝트에 가서 다시 NuGet 패키지 관리 가보면은 이제는 NuGet 패키지가 이렇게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게 JSON, 저 같은 경우는 요 JSON, 요 무슨 이상한 로켓 모양 생긴 거, 어, 요거를 깔았지만 이거 말고도 그 유아이를 꾸미는데 필요한 것도 많이 있고, 요 RestSharp 같은 경우는 그 어떤 A, 그 뭐냐, 어떤 HTTP 단위의 이런 API 관련된 라이브러리거든요. 음, 혹시 여러분, 음, 그 Postman이라든지 뭐 혹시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아, 없어요? 혹시 보니까 여러분 보니까 AJAX 써가지고 로그인하고 이렇게 하던데. 여러분 웹 프로젝트 하신 거 제가 살짝 봤는데 자세히 본 건 아니고 에이작스로 막 로그인하고 하셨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그 일단 뭐, 뭐 에이피아이를 안 배웠다고 하시니까 제가 뭐 말을 더 이상 말을 하기 좀 애매하긴 한데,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 여러 가지 종류의 라이브러리를 깔 수 있다. 네. 여러 가지 종류의 라이브러리를 설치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그냥 설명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게 뭐 JSON 요거 이렇게 하는 게 나오고요. 자, 일단 요거 이제 끕시다. 끄고요. 다시 이제 원래 실습으로 돌아갈게요. 원래 실습으로. 원래 우리 하던 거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시작을 해볼게요. 음. 이게 폼 일 점 씨에스 부분에 버튼 한 개 더 만드시고요. 버튼 한 개 더 만드시고, 이번에는 이걸 조금 늘려서, 늘리고 data grid view도 조금 늘립니다. 어, 그 창도 늘리고 data grid view도 좀 늘려볼게요. 그래서 버튼 이를 클릭했을 때, 어, 버튼 이를 클릭했을 때 로또 에이피아이 갖고 오는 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data grid view에 한번 직접 넣어볼게요. 아, 직접 넣지 말고, 어, 귀찮지만 로또 클래스 만들게요, 그냥. 어. 자, 클래스를 만듭시다. 추가해서 로또란 이름의 클래스 하나 만들고요. 여기에 이제 뭐 public 뭐 string 드러우노는 getset, 뭐 public string 드러우노 date getset. 일단 그냥 번호랑 번호랑 그 날짜만 좀 나오게 해볼게요. 뭐 딴 거는 안 하고요. 어, 번호랑 날짜만 나오게 합시다. 그러니까 아, 회차, 회차랑 날짜. 그래서 여기다 이제 public 써주고 자, 여기 로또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음, 요걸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이용해서 로또라는 클래스에 드러우노랑 드러우노 date 넣으시고 넣고 버튼 이를 더블 클릭했을 때 할 겁니다. 이제. 그래서 여기 string 유알엘에다가 이제 뭐를 집어넣냐면 string 유알엘에다가 우리 로또 에이피아이 이거 주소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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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집어넣어요. 근데 집어넣는데 주의하실 점이 뭐냐면 드러우노는 이 뒷부분을 좀 지우세요. 어, 드러우노는 그러니까 해서 이제 이 뒤에는 숫자는 지우시고요. 봅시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뭐 천회차부터 지금까지의 정보를 data grid view에 띄울 거예요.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이번에는 정보가 JSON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while문, while문 true로 해서 돌아야 되고, 뭐, 그 카운트 값은 천으로 둡시다.
그래서 using web client 더블유씨는 new web client 합니다. 그래서 이 더블유씨는 이 중괄호 끝나면 소멸돼요. 그래서 using 안에서만 쓰이는 거고요. 그래서 var json은 wc 점 download string URL 더하기 count 합니다. count. 그럼 이제 뭐 여기 드러우노는 해서 천 이렇게 되, 되겠죠. 음. 거기서 이제 그 문자를 갖고 와요. 문자를 갖고 오고 카운트 더하고 JArray JObject는 parse JSON. 그래서 얘는 이제 음, 유알엘에 있는 글자 가져오고요. 글자를 갖고 오고 얘는 그 글자를 JSON 형태로 변환해요. 그래서 만약에 아, JArray라고 하면 헷갈리니까 제이오비제이라고 할게요. JOBJ. Object. 그래서 그거의 return val, return value가 어, 요걸 이제 toString으로 했을 때 success가 아닌 경우 success가 아닌 경우에 이 while문을 끝내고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렇게 return value가 fail이 나온 경우는 그냥 끝내고 여기다 그냥 뭐 fail이라고 써도 돼요. 어, success일 경우에 뭐, 뭐, 뭐야, 브레이크 해도 되지만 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코딩하시면 돼요. 저는 그냥 그럼 fail로 할게요. 여러분 원하, 원하시는 스타일로 하세요. 하여튼 그러면 이제 끝내버리고 어, 끝내버리고 그게 아니면 그게 아니면 이제 값을 추가하겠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일단 여기 리스트에다가 이 로또를 이용해서 리스트 만들고 로또스 new list 로또. 그래서 이 로또스에다가 추가하는 거죠. 로또에서 로또스에서 new add에서 new 로또 여기 중괄호 안에다가 drwno 값은 제이오비제이에 drwno 요거를 toString으로 바꾼 거. 그 다음에 이제 drwno date는 JOBJ 요거를 여기에 있는 DRWNO date, 네, 거기에 해당하는 거를 갖고 옵니다. 디알더블유엔오랑 DRWNO date를 제가 지어낸 게 아니에요. 지어낸 게 아니고 이 로또 에이피아이에 다 있는 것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DRWNO date, DRWNO 음, 요거 회차죠. 다 있는 거예요. 두 개. 그래서 일단 저는 그냥 두 개만 갖고 올 겁니다. 두 개만. 자, 그래서 로또스 add에서 이것들 딱 다 추가하고 이 while문 딱 끝나고 나면은 이제 while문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data grid view data source를 null 값으로 초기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로또스로 바꿉니다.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천 회차부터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천백이십구 회차까지 나오겠죠. 조금 시간이 걸리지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천 회차부터 천백이십구 회차까지 날짜가 나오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여기다가 어, 첫 번째 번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보너스 번호, 뭐 상금 이런 것들도 쭉 작성해서 띄울 수가 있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약간 좀 타이핑하느라 정신 없겠지만 조금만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아까 그 Newtonsoft, 그 이상하게 생긴 로켓은 왜 깔았냐면 이것 때문에 깐 거예요. Newtonsoft를 설치한 이유예요. 그리고 요게 설치가 되면 어떻게 되냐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내 거 이제 프로그램을 이렇게 실행하잖아요. 그랬을 때 Newtonsoft 디엘엘이라는 게 여기 생겨요. DLL. 참고로 디엘엘이라는 거는요. Dynamic Linkable Li, Library예요. Dynamic Linkable Library. 이렇게 됩니다. 아, Dynamic Linkable Library가 아니고 Dynamic Link Library네. 아, 죄송해요. 어. Dynamic Link Library. 이렇게 DLL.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어, XML 형태의 데이터랑 이제 자바스크립트 형태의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가져와 봤어요.
자, 그래서 아까 제가 데이터 점 지오 점 케이알은 왜 들어가라고 했냐면, 왜 들어가라고 했냐면, 일단 로그인을 하시고, 뭐 아무거나로 여러분 원하시는 걸로 로그인을 합니다. 여러분 원하는 걸로 로그인을 하고, 여기서 이제 뭐 my page, 그러니까 일단 내가 만약에 뭐 국토관리에 관련된 공공 데이터를 원한다. 여기 들어가서 로그인하고 들어가서 여기 지금 보면은 파일 데이터랑 Open 에이피아이가 있는데요. 파일 데이터는 주로 이제 뭐 CSV 파일이라든지 그런 파일 형태로 주로 제- 다- 데이터를 제공해 주고요. Open 에이피아이는 뭐냐면 XML 혹은 이런 JSON 형태로 데이터를 제공해 줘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무거나 해볼게요. 그냥 아무거나. 뭐 국토교통부 표준 권역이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일단은 요 녀석을 여기 유알엘이 있겠죠. 어, URL 들어가서 일로 들어가서 이제 좀 그 데이터를 요청을 해야 되고요. 근데 이건 좀 너무 그 번거롭네. 좀 쉬운 걸로 할게요. 쉬운 걸로. 쉬운 걸로 하겠습니다. 쉬운 거. 가장 쉬운 게 뭐냐면 맛집 이런 거 좀 쉽거든요. 어. 자, 여러분 이거 화면 보세요. 편하게. 화면 보세요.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뭐 서울, 그러니까 충청북도 농가 맛집이다. 뭐 여기 클릭해서 보면은 가장 일반적인 게 뭐냐면 이 Open API 이렇게 탭을 Open API 탭 눌러서 활용 신청을 해요. 활용 신청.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신청된 데이터라고 하네요. 제가 맛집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아마 광주도 신청돼 있을 것 같고 뭐 부산광역시 맛집 뭐 활용 신청 신청하면은 여기에 이제 목적을 적을 수 있거든요. 목적을 뭐 공부 및 제품 테스트를 위함입니다. 이렇게 좀 성의, 성의 있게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이제 신청을 하면 바로 이제 승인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 저는 데이터가 좀 많이 있으니까 일단 있는 거 좀 쓸게요. 그냥 있는 거. My page에 가면은 Open 에이피아이에 활용 신청 현황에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경상북도 예천군 맛집 정보다. 아, 가보면은 이제 신청하면 바로 승인이 되거든요. 그럼 가보면 여기에 인증 키라는 게 생겨요. 인증 키. 그러니까 아무나 이 데이터를 쓰는 게 아니고 어떤 인증에 필요한 키를 줄 테니까 이걸 가지고 너만 써라. 아니면 몇몇 사람만 써라. 이렇게 알려주는 거예요. 왜냐면 국가에서 제공해준 데이터를 데이터라고 해서 막 쓰면은 서버가 낭비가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이 정보를 여기 인증키 설정에다가 넣습니다. 요거 복사해서 집어넣고. 근데 제가 지금 따라하라고 하지 않는 이유는 뭐냐면 이 에이피아이 갖고 오는 방식이 조금씩 달라요. 네이버나 카카오는 카카오대로 또 다 다르고 이 공공 데이터 안에서도 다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략적인 방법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이거 복사해서 설정하고 요거에서 이제 지금 예천 맛집 정보 이십이 년도보다 이십삼 년도가 낫겠죠. get 눌러서 Open 에이피아이 실행 준비해서 뭐 기본값은 여기 지금 제이슨이라 돼 있죠. 어, 호출 누르면은 이렇게 이제 응답이 나오고요. 이걸 가지고 이제 그 예천 맛집 정보를 쫙 그 띄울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CSV 형태로 저장해서 해도 되고요. 씨에스브이는 파일 형태니까. 그래서 우리가 쓰는 유알엘은 요것만 쓰면 돼요. URL. 요 유알엘을 이렇게 갖고 오면은 이렇게 이제 자바스크립트 형태로 나오고 자바스크립트 객체 형태로 나오고 그거를 우리가 로또 이렇게 썼듯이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나는 뭐 XML 형태의 데이터를 원한다. 어, XML 형태의 데이터를 원한다. 그러면은 XML 형태로 요청을 하면 돼요. XML 형태로 요청하면은 XML 형태로 데이터 줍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tag name이 다 똑같거든요, 얘는. 음, 태그 이름이 다, 꺼- 다 똑같고 요 name으로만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네, 그럴 경우에는 이제 가지고 오는 코드가 좀 달라져야겠죠. 음. 이제 그거 좀 참고할 만한 코드 제가 해놓은 게 있어서 그거 하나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찾아서 이제 하셔도 됩니다. 음, 그렇게 해서 이제 API 갖고 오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십이 단원까지 일단 대략적인 설명은 다 드렸고 이제 제가 여러분께 해야 되는 게 뭐냐면 도서관리 남았고 뭐 십삼 단원이에요. 그리고 이제 주차관리, 디비 연동. 요건 이제 엠에스 에스큐엘을 쓸 건데 같은 R, 알디비엠에스고요. 뭐 MySQL, 오라클이랑 유사한 겁니다. 근데 C샵 같은 경우는 엠에스 에스큐엘이 제일 연동이 잘 돼요. 그 마이에스큐엘이나 오라클 연동하려면은 이 C샵 Visual Studio에다가 뭐 Newtonsoft 들어가서 뭐 별도로 뭐 DLL 파일을 깔아야 돼요. 그러니까 라이, 라이브러리, 그러니까 뭔가를 별도로 깔아야 됩니다. 깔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남은 게 뭐 singleton 패턴, 그 다음에 옵저버 패턴이 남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제조 데이터. 요 관련된 거를 조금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참조, 참고하실 만한 자료 좀 드리고 이거는 설명할 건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우리가 할 내용은 이제 끝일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여기 십이 단원 이렇게 해서 일단 마치도록 하고 이제 밥 먹고 나면요. 밥 먹고 나면은 그 십삼 단원 내용을 한번 같이 해볼 건데 네, 십삼 단원 내용 같이 해볼게요.